한성 에스에스 오공공 더블유디엘엑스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공일공 사사일이 오삼팔삼. 판매물품 한성 에스에스 오공공 더블유디엘엑스 판매합니다. 장비 위치 충남 금산. 판매자 금산종합농기계 이경태. 신바람 농기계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덤프, 리프트, 사륜 조향 문제없이 작동 잘 됩니다. 별표 적재함 포함되어있습니다. 별표 바로 가져가셔서 쓰셔도 될 만큼 상태 좋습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 가격 팔백만 원. 판매자 연락처 공일공 사사일이 오삼팔삼. 오셔서 보시고 시운전 권장해드립니다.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으니 편하게 구경 오셔서 결정하셔도 됩니다. 쓰시던 농기계 대차 가능합니다. 반짝임. 궁금한 사항은 전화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